안녕하세요, 오목입니다. 네, 월요일 아침 학교 가는 길입니다. 아, 반가워요, 여러분. 어, 제가 어, 이 오목티비를 어떻게 할까 고민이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제가 막 정확하게 이 방향을 잡고 또 내용을 준비해서 이런 저런 이 라인을 잡아가서 해, 하, 해가면 참 좋겠다 생각이 드는데, 어, 그게 생각보다 쉽진 않더라고요. 네. 아, 그래도 제가 좀 생각한 거는, 어, 여러분이 저에게 평상시에 이제 질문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목사다 보니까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떤 신앙의 어떤 갈등들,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거, 이런 거 저한테 종종 메일도 오고 질문도 오고 좀 난해한 질문도 오고 그런 거에 대한 답변들을 어, 큐 앤 에이 형식으로 한번 찍어볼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얼마 전에 어, 이, 이게 상황마다 조금 다르긴 해요. 왜냐하면 질문들은 대부분 자기의 상황을 저한테 질문을 많이 하는 거니까 이런 상황을 질문하고 어, 이, 근데 그 본론, 본질적인 어떤 내용들은 조금 다를 수 있잖아요. 어, 얼마 전에 이제 어떤 분이, 어떤 분이, 어떤 분이, 어, 저에게 질문을 해왔어요. 어, 어떤 질문을 해왔냐면, 아, 이, 그, 제가 어제 설교 시간에도 언급을 했는데, 어, 보이스 피싱을 당했다는 거예요. 보이스 피싱을 당했는데, 어, 이제 돈, 통장에 있는 돈이, 어, 다 이제 잃어버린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보이스 피싱을 당했다. 그래서 통, 통장에 있는 돈도 잃어버렸다. 이제 그게 이제 주가 아니라 저한테 전화가 오셔가지고, 아, 진, 진짜 하나님이 나한테 왜 이러시냐는 거지. 어, 하나님이 나한테 왜 이러시냐? 그리고, 어, 자기는 이런 상황에서 되게 마음이 시험에 들고 어렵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질문이 오신 거죠. 어, 질문? 상담? 뭐 이렇게 오신 거죠. 어, 제가 이 곰곰이 그 이야기를 듣다가, 어, 위로를 해줘야 되잖아요. 일단은 손해를 보고 피해를 봤으니까, 어, 참 보이스피싱이 나쁘죠. 악하죠. 어, 정말 나쁜 놈들이죠. 나쁜 놈들이고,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그거를 이렇게, 어, 속일 수밖에 없는 그런 약점들을 파고들어서 속이는 게 세상이잖아요. 세상이고, 어, 그것 때문에 이제 많은 피해를 받기도 해요. 사실, 어, 저도 살면서 그런 경험이 종종 있었던 것 같아요. 보이스 피싱 연락도 좀 받고, 어, 우리가, 어, 제 생각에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 그런 일들을 되게 많이 겪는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내가 하나님을 믿고 내가 권사님이고, 권사님이셨거든요. 권사님인데 그런 일을 왜 하나님 나한테 허락하실까라는 <laughs> 질문을 할 수 있죠, 있죠, 있죠. 있, 있어야 정상이죠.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어, 그리스도인들이 모든 일을, 그러니까 자기에게 벌어지는 모든 일을 다 하나님이 나에게 하신 일이라고 믿는다면, 그러면 이번에 이런 보이스피싱을 통해서 피해를 본 것도 하나님 나한테 왜 이러실까? 이게 맞죠. 맞을 수 있죠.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어, 모든 일을 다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의 완전한 종으로서 살지는 않는 것 같아. 어, 그렇게 살고 있진 않아. 만약에 그렇게 사는, 산다면, 어, 그런 순간의 실수나 어떤 유혹으로부터 조금 공격을 당했을 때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러실까라고 말하, 그 원망 섞인, 이 정말 짜증 섞인 그런 이 말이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악한 거, 인간이 약한 거죠. 제가 지금 오늘 이 그 권사님에 대한 답변, 보이스피싱에 대한 답변을 할 게 없어요. 사실은. 그게 뭐가 할 게 있어요. 일반 사람들도 무지하면 당하는 거고, 모르면 당하는 거고, 뭐 세상 말로, 혹된 말로, 어, 뭐 그건 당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요. 많고. 그래서 그거는 조금 더 지혜롭게 살펴보고 그 순간순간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 나쁜 놈들이에요. 일단 보이스피싱 나쁜 놈들 확실하고. 근데 제 말은 그런 상황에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더라. 아, 도대체 그 권사님에게 제가 그랬어요. 하나님이 뭘 잘못하셨나요? <laughs> 보이스피싱이라는 그 범죄 조직을 어, 어, 하나님 만드셨나요? 아니면 권사님이 실수해서 그 실수를 하나님이 허락하신 건가요? 뭐 이렇게 하고 이제 어, 권사님 이미 벌어진 일에 대해서 제가 정말 어떻게 해줄 방법이 없고 안타깝지만 어, 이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여러 가지 많은 어, 빨리 경찰서 또 이런 거 다 처리해가지고 노력을 하시고 어, 그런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을 원망한다는 게 참 어떻게 보면 우리 인간의 악함이 아닌가. 악하고 우리 이런 거 있잖아요. 평상시에는 기도도 안 해. 저같이 이렇게 운전할 때 기도도 안 하고 어, 뭐 어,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하지도 않는데 뭐 접촉사고가 났어. 하나님 나한테 왜 이러시나요? 뭐 이런 식인 거지. 어, 뭐 그런 식인 거죠. 어, 뭐, 뭐, 뭐로, 뭐로 비유를 들까? 뭐로 비유를 들까? 정말 하나님도 억울하시다. 하나님도 억울하시다. 하나님 억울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 좀 섭섭하시겠다. 어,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온전히 주의 종으로 정말 신실한 믿음의 사람 그리스도의 제자로 우리가 살고 있다면 그러다가 어떤 피해를 본다. 그, 그런, 그런 분들이 진짜 과연, 아, 하나님 왜 이러시냐고, 왜 나한테 이러시냐고 짜증 섞인 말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제가 조금 접근하는 방식이 좀 다를 수도 있는데, 여러분 그렇잖아요. 진짜 그렇잖아요. 우리가 요즘 현대사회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에 신앙생활하는 우리가 정말 하나님과 온전히 화목하고 화평하고 정말 하나님 뜻대로 살고 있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살고 있나 라고 전 질문을 해보고 싶고, 어, 그렇지 않은 모습들이 우리에게 너무 많은데, 그래서 벌어지는 우리에게 약간의 어떤 상처들, 아픔들을 두고 하나님을 원망한다는 게 저는 어, 아직 우리 신앙이 어린아이 신앙이지 않은, 않은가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개인적으로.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이제 그런 것들을 경험했을 때 그럴 것 같아요. 저도 화가 나고, 어, 짜증도 나고 또 분노도 생기고, 그렇죠. 당연히 어, 피해를 봤으니까. 그리고 억울하기도 하고 왜 나냐 이럴 수도 있죠. 이럴 수도 있죠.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을 욕할 수 있나? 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 어, 하나님 탓으로 돌릴 수 있나? 어, 그, 저는 그러지 못할 것 같아요. 어, 그, 그러기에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게 너무 많아. <laughs> 나에게 구원도 주셨지, 예수님도 주셨지, 나에게 이런 믿음, 영광스러운 믿음의 가, 믿음의 길을 갈 수 있는 이 신앙의 길도 주셨지. 나에게 주신 게 너무 많아. <laughs> 내 아버지셔. 아, 아버지셔. 어, 물론 이제 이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 투정 부리는 거를 못하게 하는 건 아니고, 그, 그 투정이 아니었기 때문에. <laughs> 그 모든 일의 발생이 마치 하나님이 <laughs> 왜 하나님 나한테 이런 일을 허락하셨냐 뭐 이런 식인 건데, 여러분 그거는 우리가 이, 이 구분하고 살아야죠. 이 구분하고 사, 우리 일상과 하나님의 이 역사하심 반대로 얘기하면 구분하지 못하고 살면, 자기가 운전하다가 자기 운전 미숙으로 사고 냈으면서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러시나요 이런 거. <laughs> 자기가 무지해서 벌어진 일을, 자기가 미숙해서 실수해서 벌어진 일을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러시나요 이러면 진짜 속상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경우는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암이 걸린 거야. 이제 암이 걸려서 곧 죽게 생겼어. 뭐 암 삼 기, 사 기, 뭐 췌장암, 뭐 폐암 이런 건 진짜 어렵잖아. 그래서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러시나요? 어, 이럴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은 그것도 어, 제가 당사자가 아니지만 어, 저는 정말 어, 그 아는 분들이 암에 걸려서 돌아가신 분들 종종 보잖아요. 정말 멋지게 믿음의 고백을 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늘 죄짓고 사는 인생 이렇게 병 걸려서 어, 천국 가기 전에 하나님과 교제하고 또 제 인생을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분도 봤거든요. 사실 제가 진짜 오늘 이 그분의 질문에 답변하고 싶은 것은 우리의 신앙이 진짠가, 진짜 올바른가, 어, 정말 우리가 신앙생활을 바르게 하고 있나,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 해보는, 음, 보이스피싱 당한 거는 좀 아쉽고 안타깝고 속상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게 정말 하나님, <laughs> 하나님 아버지를 탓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신앙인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좀 냉정하지만 오목의 답변이었고 오목 생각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